네, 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코인외과의 김원장입니다. 지금 현재 솔라나가 아주 중요한 가격대와 가까워진 상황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싸게 싸게 물량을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와 비싼 가격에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짧은 영상 꼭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네 시간 봉으로 이렇게 짧은 스케일로 보시게 되면요, 지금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단기적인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지금 이십팔만 원 구간을 다시 돌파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 제가 언제 얘기했냐면 바로
오늘도 약간은 눌려주고 있지만 꼬리를 달고 다시 위쪽으로 회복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결론적으로 이런 가격대가 여러분께서는 매수하기가 굉장히 좋은 가격.
제가 어제 영상에서 꼬리 달고 올라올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걸 제가 이십팔만 원 부근, 요 부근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개인들의 이탈로 조정이 나오면서 이십육만 팔천 원 구간까지 요쪽 매물대, 요 사이 매물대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테스트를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요 부분이죠. 다 비슷한 부분이에요. 여기다 미리미리 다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제 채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이제 막 신생 채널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제가 어떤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을 계속 다루는지 잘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 영상 잘 봐주면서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어, 김원장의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홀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내려왔을 때 싸게 싸게 물량을 매집하고 또 반등이 이어질 때 높은 가격에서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계속적으로 좀 이어오고 있는데요. 요런 구간들에서 흐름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선은 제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안착해주려는 위치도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주기 전이라서 물량을 더 모아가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에요. 여러분들이 매집해야 될 구간. 그리고 이십팔만 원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다면 이십구만 원까지 단기 반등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홀더분들이 대체 어느 가격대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걸까요? 주봉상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꼭 이걸 일 차적으로 지금 가격대, 요런 가격대에서 다 매수를 하고 언제 팔아야 되냐, 일 차적으로는 삼십삼만 원 부근까지 여러분들 재차 상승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일 차로 일단 물량을 또 한번 반절은 또 정리를 하면서 중간 수익 정도는 계속적으로 챙겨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삼십삼만 원 부근이 단기적인 저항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삼십삼만 원 구간을 돌파할 수도 있고 저항 맞고 떨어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일 차로 일부 물량을 꼭 익절을 해야 된다. 저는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삼십삼만 원 구간을 돌파하려고 한다면요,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들이 나와줘야만 해요. 그래야 일월 고점을 갱신하면서 신고점 갱신을 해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큰 거래량이 발생되려면요, 시장에는 정말 많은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그 유동성은요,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해제되면서 밀려있던 이티에프 승인건들 처리하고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까지 연달아 거래를 시작하는 것, 그리고 연준의 지속된 금리 인하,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정까지 마무리된다면요. 그래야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이 삼십삼만 원 주요 저항대를 돌파하고 그러한 상황이 돼야만 이 전 고점 일월에 있는 최고점을 넘어줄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근데 그렇게 시나리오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좀 정리해주고, 왜냐면 기회비용 대비 여기서 이 고점을 뚫어주면 좋지만 분명한 건 이런 단기 저항들이 분명히 작용을 해서 더디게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꼭 여기서 일 차적으로 정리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 지금부터 대응이 여러분들 올해 마감할 때 수익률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예요. 늦기 전에 김원장 정보방 입장하셔서 영상보다 빠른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꼭 체크하시길 바라고요. 김원장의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 가능하니까 영상 끄기 전에 꼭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이번 기회만큼은 잘 잡으셔서 싸게 매집한 물량 다 함께 비싼 가격에 매도하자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외과 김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